기후위기와 그리스도인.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로마서 8장 22절로 23절 말씀.
아, 여보, 얼른 타.
아니, 요 앞에 마트에 가는데 차 타고 가시게요? 탄소 때문에 이상기후가 얼마나 많이 발생하고 있는지 아시면서.
아, 그렇긴 해도 마트에서 그 장보고 그 무거운 걸 어떻게 들고 와. 차에 싣고 와야지.
여보, 우리는 운동 삼아 걸어서 다녀오고 산 물건은 배달 서비스 시키면 돼요. 운동도 되고 환경도 지키고 얼마나 좋아요? 여보, 이 이야기를 좀 들어보실래요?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그 아름다운 세상을 잘 다스리도록 명령하셨어요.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께 죄를 짓고 난 후 욕심과 이기심으로 가득하게 되었죠. 인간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과학과 기술을 발전시켰지만 인간의 욕심과 이기심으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지으신 자연을 파괴하고 말았어요. 성경에는 인간의 죄로 인해 파괴되고 있는 자연이 탄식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 당장 내가 조금 편하기 위해 하는 행동들이 결국 우리 모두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어요. 환경 문제는 자연만 파괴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기후변화, 오염, 자원고갈 등을 통해 점점 더 인간의 삶도 어렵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웃을 사랑하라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처럼 환경을 보호하는 것은 곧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일이기도 하답니다.
아까 뉴스 보니까 이상기후 때문에 극단적인 날씨가 빈번해지고 해수면 상승 때문에 물에 잠긴 지역이 더 많아졌다 그러고, 하나님께서 온 세상 만물을 잘 다스리고 아름답게 가꾸라고 말씀하셨는데, 아유, 인간의 욕심이 이기심이 다 망쳐놓았겠지?
맞아요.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당장 우리가 직면한 현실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겠죠.
아이, 그래야지. 뭐 우리만 위할 뿐 아니라 우리 이웃과 특별히 우리 새끼들을 위해서 잘 관리해야 되겠지.